사무총장 정성길,
홍보위원장 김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한국어를 세계 으뜸으로 만든다. 한글로 세계 문화 강국을 만든다. 한글로 지구촌 문명을 대체한다. 한국 전통 문화를 지구촌에 보급한다. 한글로 국제 문화 교류를 한다.
환영합니다.
그리고 자, 우리 좀 자기, 자기는.
세계 칠백오십만 우리 해외 동포가 한 이천 개 되는 한글학교에서 우리의 역사와 한글을 배우고 한글 세대가 한글을 빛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세계는 한글로 완전히 통일이 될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즐겨 입으신 흰옷을 입고 오시는 듯 안 오시는 듯 잠시 오셔서 다시 한번 혼불을 뿜어주세요. 남북 통일 새벽을 열어주세요. 세계 통일 아침을 열어주세요. 문화와 경제가 하나가 되는 국제교류 세상도 활짝 열어주세요.
오늘 세미나가 한국과 중앙아시아 간의 문화교류 활성화는 물론 보다 더 높은 차원의 국가 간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길이
이십 세기에 해가 지지 않는 나라가 영국이었다면 이십일 세기 해가 지지 않는 나라는 대한민국입니다. 우리 백팔십육 개국의 칠백육십만 동포가 해외에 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한글 세계화는 오양신 회장을 중심으로 뭉치면 세계에 우리가 일 등 국가가 되고
아시아에 위치하고 있는 키르기스탄 출신 시의원으로서 한국과 중앙아시아 간의 문화교류 활성화 방안 논의하는 자리에 이런 뜻깊은 자리에 훌륭한 분들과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중앙아시아와 문화를 교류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 세계로 더 발전하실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이번 세미나가 한국의 영향력을 중앙아시아까지 깊숙이 퍼뜨리는 소중한 계기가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케이팝을 비롯해서 한국어가 전 세계를 휩쓸고 있습니다. 한글을 전 세계에 알리려는 여러분들의 노력이 한국어가 제일 외국어, 나아가 국제 공용어가 되는 데까지 결실을 맺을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위대한 한글이 있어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한글이 세계화되는 그날까지, 한글로 세계 문화강국을 만들 때까지 저 국회의원 홍정민도 함께하겠습니다.
한국과 중앙아시아 간 국제문화교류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주제 발표가 있겠습니다.
또 중앙아시아가 과연 우리 한민족과 어떤 관계가 있었는지에 대한 이해를 삼 개국 우즈베키스탄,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에 대한 중점 협력 대상국을 지정하였습니다.
이제 목회자로 사역을 했고, 저는 복지, 저는 복지, 어, 제가 사회복지를 전공해서 복지 어, 센터를 운영하면서 한글을 그때부터 가르쳤습니다.
한국 분들이 좀 안 좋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에이전시.
네, 그런 분들을 통해서 작년에도 한 현지인들이 한 이백 명 정도 피해자가 생겼어요. 한국 분들 때문에. 근데 못 사는 사람들이 한국을 나가고 싶어서 뒷돈을 주고 그 뒷돈을 요구를 하고, 근데 그런 게 자꾸 반복이 됩니다.
문화하면 뭐가 있습니까? 한복, 태권도, 김치, 그 다음에 아리랑, 그 다음에 판소리, 이런 것들, 윷놀이, 케이팝, 이런 것들이 다 저희 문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하실 거지요? 예.
이상으로 제팔십육 회 정기 세미나 한국과 중앙아시아 간 국제문화교류 활성화 방안 세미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